안녕하세요. 이거는 등갈비예요. 이따 점조로 등갈비 해 먹으려고요. 등갈비 뭐 찜 이런 건 아니고요. 이거를 푹 삶아 가지고 수육으로 해 먹으려고요. 등갈비 수육. 아주 간단하게 그냥 삶고 하고 부추랑 깻잎이랑 해가지고 양념장에 찍어 먹으려고요. 등갈비 먼저 손질해 줄게요. 우선은 이 막이죠? 막을 벗겨주시고 여기는 기름기도 좀 제거해 줄게요. 여기 뼈, 다음 뼈 있는 자리를 이렇게 잘라줘요. 그러면은 굳이 여기에다가 칼집을 안 넣어도 푹 삶으면 잘 벗겨지더라고. 조심해서. 자, 이제 핏물 좀 빼줄게요. 자, 등갈비 넣고요. 예, 소주 좀 넣고요. 후추도 좀 열어 넣고 월계수잎도 이러고 좀 바글바글 끓여줄게요. 등갈비는 깨끗하게 씻어 올게요. 등갈비는 깨끗이 씻어왔어요. 자, 여기에 양파 넣어주고요. 마늘 누른 거 넣고 다시마도 넣어주고요. 이거는 대파 정리하고 남은 거예요. 생강도 이만큼 넣어줄게요. 그리고 된장 한 숟가락 이 정도? 표고버섯도 조금만 넣어줄게요. 이제 물 넣고요. 한 시간 정도 끓이면 될 것 같아요. 후추, 월계수잎도 또 넣어, 감초도 있으니까 좀 넣어줄게요. 이제 불 줄여서 한 오십 분 정도만 푹 삶아줄게요. 저는 요거 하나 먹을게요. 오.
음, 잘 삶아진 것 같아요. 한 이십 분만 뜸 좀 드릴게요. 자, 이제 먹어볼까요? 오, 고기는 잘 삶아진 것 같아요. 오, 아 깜짝이야. 고기는 잘 삶아진 것 같아요. 어머, 어머. 이거는 고사리 육개장이에요. 원래 고사리를 손으로 뭐라 그러지? 으깨야 되는데 제가 블렌더에다가 했더니 죽이 돼버렸어요. 그리고 이거는 새우장이랑 전복장. 이거는 아시다시피 어제 만든 겉절이. 잘 먹을게요. 드십시오. 아, 음, 맛은 있다. <laughs> 새우장 이거 맛있어요. 음, 음, 맛있어. 어떻게? 저 새우장 또 담았어요. 이거 말고. 저 봐야 되는데. 와, 진짜 잘 빠지는구나. 하나 해볼까? 오, 오, 으이씨. 음, 음, 맛있다. 그러면 나는 깻잎에, 와, 이 갈비 수육 너무 좋다. 이거 음. 자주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갈비 수육. 와, 수육하는 거랑 뭐 거의 똑같으니까 부추 올리고 뭉티기 소스. 어. 음. 와.
제가 자주 말하지만 밥이랑 고기는 뜸이야, 뜸. 뜸을 잘 들여야 돼요. 음. 소스, 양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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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주얼은 엄마가 해준 게 아니지만 엄마가 해준 맛 비슷해요.